아, 또왕이. 도덕적 성찰의 의미. 왜 도덕적 성찰을 해야 할까요?
게임에서 지고 말았어. 으, 으, 내가 왜 졌을까? 으, 으, 내가 컨트롤만 더 잘했어도 이. 게임에서 이겼어.
<laughs> 다음에 더 잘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laughs> 어, 지금 두 뚱땅이가 성찰을 하고 있네요. 성찰이란 무엇일까요? 성찰은 반성을 말합니다. 반성은 자기 행동을 되돌아보며 조용히 생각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성찰은 반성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덕적 성찰이란 무엇일까요? 도덕적 성찰은 도덕적인 관점에서 자신을 반성하는 것입니다. 도덕적 관점에서 자신의 삶을 바라보고 바람직한 삶을 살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찾는 것이지요.
아, 도덕 수업에서 배운 도덕 원리를 어떻게 일상에서 잘 적용할까? 도덕 시험만 잘 보면 끝이지. 시험 보고 나서는 도덕적으로 행동하지 않아도 돼.
네, 당연히 여러분들은 전자인 잔뚱땅이가 진정으로 도덕적 성찰을 하고 있다고 생각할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를 반성하고 더 나은 존재가 되려고 하기 때문이지요. 동서양의 현인들은 꾸준한 도덕적 성찰을 모든 공부의 기본으로 삼았습니다. 예를 들어 중국 유학자인 증자는 지금 밑에 그림 보이시죠? 예, 이분께서는 매일 다음 세 가지의 질문을 자신에게 던지면서 성찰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일일삼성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한자 뜻으로 매일, 즉 일일 삼성, 세 번의 반성을 하였다라는 뜻입니다. 첫 번째로는 다른 사람을 오늘 도왔는지 반성했고요. 두 번째로는 신의 없는 행동을 하지 않았는지, 즉 친구와의 믿음을 지켰는지 반성했습니다. 네, 세 번째로는 선생님께 배운 것을 잘 실천했는가입니다. 우리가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지는 않았는지 한번 자기 마음을 돌아보았다는 것이지요. 예, 한국에는 율곡이라는 학자께서 계십니다.
아, 나는 선비뚱이에요. 율곡 이이님께 아홉 가지의 몸의 쓰임을 배우도록 할 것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아래에 지금 얼굴이 보이는데요. 어디서 많이 배웠었죠? 오천 원짜리에서 많이 배웠을 텐데요. 이분께서 하셨던 아홉 가지의 뭔가 좀 보도록 합시다.
눈은 정면을 바로 보고요. 입은 굳게 다물고 서 있는 자세는 덕이 있으며 호흡은 엄숙하게, 손은 공손하게 하고 고개를 똑바로 들고 얼굴빛을 씩씩하게 하고 목소리는 조용하게 하고 발걸음은 무겁게 하였다고 하네요. 현인들이 다음과 같은 몸가짐을 중요하게 생각한 까닭은 무엇일까요?
아, 제가 지금 이렇게 자세를 잡아보니 정말 단정하고 자신을 되돌아보는 굉장히 도덕적인 뚱땅이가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도덕적으로 성찰하면서 행동하는 데에는 생각뿐만 아니라 몸도 중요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또왕이!
성찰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 성찰을 통해서 훌륭한 인격을 지닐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사회 전체를 정의롭게 합니다. 즉, 더 나은 사람, 더 나은 사회가 될 수 있도록 돕기 때문에 도덕적 성찰은 중요하지요. 도덕적 성찰의 기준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성찰 기준은 도덕이라는 테두리 안에서라면 사람들마다 각자 달라도 됩니다. 먼저 첫 번째로 도덕적 성찰의 기준은 보편적인 도덕 원리입니다. 이것은 모든 사람에게 적용할 수 있는 객관적이고 타당한 원칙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성경에 있는 황금률, 자신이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우하라 라는 이 황금률을 원칙으로 세워서 아, 내가 오늘 황금률에 따라 행동했는가? 라고 도덕적 성찰을 할 수 있고요. 그 옆에 계시는 분은 칸트 선생님이시죠? 이분이 얘기한 정언명령이 있었지요. 칸트의 정언명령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은요, 모든 사람은 존엄하다, 다른 사람을 목적으로 존중하라는 인간성의 정식이 있습니다. 이러한 보편적인 도덕 원리를 도덕적 성찰의 기준으로 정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도덕적 성찰의 기준은 성현들의 성품과 덕목입니다. 도덕적으로 바르게 살아온 분들의 성격, 성품, 덕목을 본받을 수가 있지요. 예를 들면은 공자께서 나타내신 인이 있고요. 인은 어질다라는 뜻인데요. 공자님께서는 아, 그것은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지요. 예, 사랑은 황금률로 많이 나타났는데요. 이웃을 내 목숨처럼 사랑하라 라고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세 번째로는 석가모니의 자비가 있었습니다. 이 자비에서 자는 불교에서 우리가 나타낼 수 있는 가장 커다란 사랑, 사랑 자자입니다. 이 세 가지 덕목은 모두 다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아, 사랑을 말하는 것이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을 근거로 나는 얼마나 다른 사람에게, 자신에게, 사회에게 사랑을 나타내고 있는지 뒤돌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알겠어요. 또왕이!